자, 일단은 그 진영도 이제 저희가 추첨으로 뽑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룰입니다.
네. 아, 예, 맞아요. 네.
엇박 간다고?
나 됐어, 나 됐어.
힘 부족한데? 몸빵 해봐, 하스야. 숏.
나 됐어. 나 쇼뱅은 됐어.
기다려봐.
너네 준비할 때 말해.
가봐, 미래 가봐.
몸빵 할까요, 제가?
쇼팽 까봐.
에이 가고 있어. 레이
숏으로.
아, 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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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티.
가.
야, 쇼뱅 깠어. 쇼뱅 깠어. 쇼뱅 깠어.
가라고!
아, 네네.
쇼뱅 깠어.
나가봐, 나가봐.
1문 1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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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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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티둘, 녹티둘, 녹티둘. 녹티 하나 더, 1번 하나 더, 1번 하나 더. 나 필이야, 나 중동 대기 중. 천천히, 천천히.
이거 홀로 볼게요, 제가.
여기 천천히, 천천히. 1번 하나 더 있어.
그래서 사실 곡동현은 어떻게 보면 특총 들고 엔트리 쓰는 게 사실 제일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그렇죠. 아, 김두리 이거 어깨 피킹 너무 좋은데요?
오.
위치를 땄기 때문에 이제 숏 조심하라는 콜도 들어올 거예요.
오, 네.
아, 봐요.
아, 로리!
로리 백업! 오!
아허!
야! 곡동현과 하스.
아, 근데 곡동현이 확실히 특총이 나요.
네.
예, 곡동현은 워낙 이제 공격적인 성향이 있어서.
맞아요.
머리, 어디? 전면클 가자.
슛 안 보여.
머리로 가자, 머리로. 머리로 와봐. 가자. 하나, 둘, 셋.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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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1번.
1번 따, 1번 따. 천천히. 야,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천천히, 천천히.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잡아봐. 쓰리까 잡아봐.
쓰리까 다운, 천천히. 나 중동 보는 중.
김두리 필, 김두리 필.
컨디 들어가봐, 컨디.
필이래.
컨디 들어가봐, 컨디.
야, 나 머리 낚시야, 얘들아. 나 머리 낚시. 머리 몰로 안 보이게 봐야 돼.
천천히.
천천히 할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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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타. 얘도 필이래, 얘도 필이래.
필, 얘 필.
본다 거기
조심, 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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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티.
야, 야, 조심, 조심. 필이야.
녹티 필 녹티 필 녹티 필 녹티 필 녹티 필.
필이래. 나 홀마면 나 안 싸울게.
나 숏 보고 있어.
나 홀 나오는 거만 본다.
야, 맞아, 천천히 해봐.
머리 봐야 돼, 머리 봐야 돼.
나이스.
아, 근데 머더 선수의 갓숏을 좀 던져놓고 하는 플레이를 좀 좋아하네요. 지금 보니까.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가숏을 활용한다는 것 자체가 맵에 대한 어떤 그 공간 이득이 좀 있으니까.
그렇죠. 네.
왜냐면 이제 결국 거슬리거든요, 수비 입장에서.
네. 근데 나영 선수가 지금 쓰리깡 쪽에서 이 낚시 이거 너무 좋은데요? 자, 이거 잘 뺐어. 일단 잘 뺐고.
근데 갇히는데요.
이거 빨리 와야 돼. 빨리 빼고 와야 되는데요.
니은에 가자, 니은에 가자.
아.
곡동현 좋아요.
네.
곡동현 지금 스나로 1kill, 권총으로 1kill.
그렇죠.
좋습니다, 곡동현. 곡스나 오늘 좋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현재 좋아요, 현재 좋아요.
아, 이원상까지 권총.
아, 김두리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래도 나이스 샷.
오, 샷 너무 좋아요.
네, 근데 위치가 걸려서 쉽진 않습니다. 네, 어려워요. 김두리 뭐 그냥 내가 요 정도 보여줬다 정도로. 네, 머더의 마무리.
아.
붙어봐.
너네 동선 어디로 갈지 말해줘야 돼. B로 갈 거면 내가 B계단
B로 가는 거 아니야?
일단 베이스 먹어.
너네가 신호 줘. 야, 이거 터지는데 좀 걸린다, 얘들아. 생각해.
내가 2탄 쓸까요?
화스 붙어봐.
1탄 쓸까요?
일단 쓸게, 일단 쓸게.
까.
기다려.
깠어, 폭 깠어, 얘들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터짐가.
고고고고.
지금 물 오른쪽, 물 오른쪽, 물 오른쪽.
쭉쭉쭉쭉쭉. 나이스, A로 가, A로.
A물까지, A물 다운, A물 다운, A물 다운.
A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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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로.
A로, A로. 천천히.
정글 있어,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야, A 설대 하나, A 설대 하나, A 설대 하나.
적배 있어, 적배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알갈 좀.
가봐. 화스 어딨어?
적배 A로 가요?
어 가봐.
에임을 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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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필이야 필이야.
적배도 있어. 적배 백업도 있어. 적배 백업도 있어.
내가 살할게. 개구
이거 내가 필이라 에임을만 볼게. 에임을만 볼게. 에임을만 볼게. 필이라.
나 천천히. 나 왼쪽 문 막살. 왼쪽 문 설.
들어왔어. 개구 한 봐.
왼쪽 문 설. 왼쪽 문 설이야. 왼쪽 문 설.
얘들아 에임을 가야 돼.
에임을 제가 보는 중. 에임을 제가 보는 중.
왼쪽 문 설.
개구 한 봐. 쌤 보고 있어. 강 열어놨어.
미래야 빨면서.
네. 뒤로 빠지면서 싸울게. 개구 개구.
어 나 있어. 개구 다운이야.
나이스.
오더 똑같이.
나이스.
오더 똑같이.
네.
야, 물 다이나 맞았어.
야 이거 먹어놨어 여기. 여기 강 먹어놨어. 일단 삐개는 내려가고 있고. 여기 밀래?
야, 이거 한번 시원하게
밀자, 원상아 이거 뺑 터지고 밀자.
밀자. 시원하게 밀자. 와봐 인코스 와봐.
뺑 까줘. 왔어.
야, 그 사우도에
왔어요. 왔어요.
얘들아 인코스 와.
네, 인코스로. 아는 쪽으로.
왼쪽 왼쪽. 왔어. 왼쪽 인코스.
아, 네네네.
난 됐어.
어, 까봐.
하나, 둘, 셋.
터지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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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둘, 왼쪽 둘.
나 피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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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반
적배 먹었어.
왼쪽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야, 설치했다, 설치했다. 나이스.
야, 나 적배 먹었어. 레카 먹어놨어.
천천히 할게. 나 개구 보는 중.
천천히 나 물 볼게.
나 개구 보는 중.
나 물 보고 있어.
개구 다운.
나 개구 보는 중.
물클, 나 물만 본다.
야, 나 레카야.
에이코 몰라.
에이코 봐야 돼.
에이코 몰라. 에이코 봐야 돼. 머더 형. 나 물만 보고 있어.
다 몰라. 다 몰라.
사다리 하나 다 꺼. 야, 삐개나 있어.
아니야. 나 이사 때 아니야.
야, 있다. 스나, 스나, 스나. 야, 물 스나. 아니, 방 스나. 레카 스나, 레카 스나. 나 너한테 합류할게. 너한테 합류할게. 나 왔어, 왔어.
일로 와봐. 그냥
나 개구야, 나 개구야, 나 개구야.
막살한다.
나 올라갈게. 에이코 몰라, 에이코 몰라.
알았어, 알았어. 에이코. 나 개구.
야, 에이코 들어왔다. 에이코 들어왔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얘가 스나였는데?
에이, 에이, 에이,
나이스. 빨리, 빨리, 빨면서, 빨면서.
피백이야.
형 싸움 싸울게. 형 싸움 싸울게.
여기 기둥 왼쪽 왼쪽 있어. 이제 몰라.
형 싸움 싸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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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 앞에. 세대, 세대, 세대.
세대 다운.
나이스.
악동이에요. 많아요. 인원이 많습니다.
근데 물 쪽에서 이거 나영 선수 백업 있네, 백업 있네, 백업 있네.
야, 이거 지금 뒤에 김두리 있어요. 김두리 있어요. 있어요.
아, 이러면 해볼 만하죠.
다 잡혔어요.
아, 밀렸는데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김두리 선수가 백업하는 위치에 위폭이 나오면서 들어온 거예요.
네.
와, 김두리 선수 체력 보세요 지금.
아, 백업이 또 되지가 않고요.
김정진, 김정진. 아!
하하, 뚫렸어요.
네.
이거 좀 어렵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최은영 선수가 백업을 간다고 해도 물론 이제 악동팀이 체력이 많이 없다고 해도 이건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지금 악동의 오더가 너무 좋았어요.
네.
김두리 선수가 이게 백업을 할 수 없게끔 위폭이 나오면서 나영 선수를 겨냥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혼자서 막아낼 수가 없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자, 설 때까지. 근데 지금 악동 준비 많이 했는데요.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아, 이거 진짜 확실히 준비를 많이 했구나.
네.
지금 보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거 네.
이거 그리고 boosting으로 오기 때문에 둘이 뒤에서 점프로 같이 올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자, 하나, 둘, 셋 하고. 야, 이거 안정훈 안정훈.
그래도 안정훈 다 했고요.
네.
안정훈 다 했고요.
자, 이제 김정진이
김정진이 얼마?
아, 근데 머더가 센스가 있네.
네.
어쨌든 더블인 걸 알고 머더 선수가 와,
야, 이 곡동현 보세요. 딱 동선, 딱 백업은 동선에 딱 대기타고 있다.
디귿자에서 예.
디귿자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야, 이거 악동?
악동 오늘 일 내겠는데요?
아니, 악동의 플레이만 봐도 딱딱딱 오더가 완벽해요 지금.
네. 원하는 그림대로 지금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내가 A를 들어가면 누군가는 뒤쪽으로 빨리 돌아서 뒤에서 백업 오는 선수를 잘라주는 역할을 역할 분담 잘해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더블로 전진을 왔다는 걸 인지하자마자 오 머더 저 인지하자마자 반대쪽 각을 뚫어주는 현대.
네.
이거 판단 너무 좋거든요. 아, 근데 김두리 선수가 이제 이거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지금 괴롭히고 있어요.
네.
머더 선수가 나 여기 찌롱 이러고 있거든요.
네, 이거 뭐 스나로 들고 가봐야.
아,
스타 체크 해볼까요? 이거 아니면
아니 나 앞에 앉아줄래? 살짝 더? 먼저 살짝 열고 사도 내가 긁어버려.
어디 여기 앞에?
잠깐만. 아 그렇게 기다려봐.
아 바로 앞에 아니야.
아 긁을라 했는데.
너무
나이스. 4대3.
물 바로 가봐 물. 너네 물 둘 되게.
앉아주실래요?
그렇게 먹게?
여기로 아니야 이렇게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먹어봐 그렇게 먹어봐.
이미 먹혀있는 거 조심.
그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물 뚫고 B로 와. 물 뚫고 B로 와. 물 뚫고 B로 와.
네.
같이 하나 둘 셋.
바로,
하나 둘 셋.
에이물에서 나오는 곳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안 보이고. 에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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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물.
B로 와 B로 와봐. 천천히 천천히 B로 와 B로 와 B로 와봐.
같이 2대1.
천천히 천천히 형 천천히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어딘데?
좀만 저 에임을 껴있을게 에임을 껴있을게. 울베 물러오는 거 봐드릴게요.
나 삐살 때 먹어놨어.
에임을 껴있을게.
나 삐살 때 먹어놨어.
이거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아, 나 삐살 때 먹어놨어.
이거 계단 몰라요. B 계단 몰라요. 계단 몰라요.
알았어. 천천히 와.
네 계단 천천히 천천히 좀만 천천히.
A 살 때 보는 애야.
찍히고 천천히.
나 삐살 때야.
네 좀만 천천히 1분 남았어요. 적배 사운드 적배 사운드 한번 났어요.
어.
네. 그 감옥 사다리 조심 사다리 조심 사다리 올라가는 거.
너 사다리 타봐. 와서. 하고 3층에 있어봐. 어디야? 3층이지.
3층에 3층 저 3층.
안쪽 막설이다. 형 싸우면 도와줘 낙하해서.
네. 네. 3층 P 3층 P 3층 P 3층 P 3층 P 3층 P P 39 P 39 39 39 39.
알았어.
나이스. 곡동현.
천천히.
나 이거 A컷 쳐줄게 형.
또 째봐.
내가 그것만 한 거다 원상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페페 승승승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김두리는 실제로 챔스 우리 서든 전성기 때 제 페페 승승승의 주인공이에요.
네. 이거 이거 준비한 오더예요.
이거죠.
아, 이거 좋은 오더예요. 왜냐하면 입구 쪽에다 위폭을 던져놓고 전진 나가서 잘라주는 역할이에요.
맞아요.
피하는 선수들을.
자, 위폭 성공적으로 킬은 못했지만 이것도 성공이거든요.
네. 그렇죠. 성공이죠. 왜냐하면 안정훈 선수가 빠르게 나가서 두 명 커팅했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성공이에요.
맞아요.
저 B계단 패스했고 이거 좀 이거 최은영 중요하다. 최은영 중요.
우와, 곡동현 스페셜 쿠폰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야, 이러면 지금 B 쪽에서 지금 나영 위치 좋았어요.
네. 아, 화스 백업 좋았고요.
네.
아, 트레이드를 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화스.
아, 화스 트레이드 이어서 지금 백업까지.
네.
야, 이거 김정진 선수가 혼자서 1대1 세이브 한번 해서 분위기를 좀 반전시켜줄 필요가 있긴 있는데 멀리서 돌아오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리고 일단 지금 화스 선수가 멀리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거를.
네.
아직 설치도 안 됐고요. 이러면 지금 김정 선수가 판단을 좀 빨리 내리던가 어디 결정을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맞아요. 근데 이게 약간 정확한 위치 브리핑은 안 됐기 때문에 김정진이 어쨌든 부르니까 결과적으로 숫자를 맞춰주는 게 마음이 편할 텐데.
네. 그렇죠. 이거 내려가면 내려가면 화스.
네.
아, 안 내려갔어요. 안 내려갔어요. 아, 내려갔으면 화스 잡는 건데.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죠.
맞아요.
예.
내려가게 부담이 커요. 길목이 없기 때문에.
맞아요. 예. 아, 곡동현 선수도 자리 잘 잡았는데요.
왜냐면 화스 올 때까지 곡동 선수 자리 잡아놓고 온다고 콜 두면 설치가 들어갈 건데.
맞아요. 네네.
자, 이거 설치 들어갔어요.
아, 자리를 잡아야죠. 새끼 쪽으로 빠져주고.
오. 아, 사운드 났어요. 오! 이러면 무조건 빼꼼이라는 걸 생각을 할 거예요. 무조건.
맞아요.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이거 김정진 선수가 이거 잡나요?
김정진 한번 곡동현 땀 나거든요, 지금.
잡나요? 김정진 보여주나? 와, 곡동현.
아, 곡동현.
기아 머더 지금 팀장 머더 내가 곡동현 뽑았다.
네, 내가 뽑았다.
내가 뽑았다. 아,
7kill 0death.
네.
곡캐리.
B계단 알아요.
야, A 들어왔다 그러면 나 에임을 클리어할게.
B 사다리 알아요. B 사다리 알아요. 에임을 모르고 B 사다리 알아요. 에임을 모르고 B 사다리 알아요. 에임을 모르고 B
에임으로 우리가 보고 있고 나 피패스 지는 것도 보고 있거든?
이거 머더 밑자, 이거 머더 밑자. 개피들이야, 개피들. 머더 비설 때 혼자 막아.
개피 둘이야 얘들아. 야 센서 따. 야 싸자고 다운이야.
나이스. 나 에임을 클리어할게.
일단.
에임을 클리어, 에임을 클리어.
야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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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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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들.
알았어, 원상아 나왔어, 나왔어. 오른쪽 나왔어, 나왔어. 밑에만 봐, 밑에만 봐.
A 먹혔어. A 안에 둘.
아, 나 포커스 A, 나
A
가는 중, 천천히.
A 설대야.
빠진 거 몰라.
나 A 설대야.
천천히 해봐.
빠진 거 몰라.
하스야 그냥 거기만 봐봐. 그거 지르는 것만.
네.
거기 셋이 뭉쳐있어 봐.
야 안정은 필이래.
안정은 2대 정도 맞췄어요.
A 인보, 인보, 인보.
피 정확하게
알았다. 야, 몰라, A 몰라. 인보, 인보. A 한다, A 한다. 나 몰라 했어. A 몰라.
A 안에 A 안에 천천히 와 천천히.
A 필이야, 필, 필.
아, 원사 나 가는 중.
A 필이야. 천천히 셋이 뭉쳐있어 봐.
안 갈게 안 갈게.
P 50 정도에 P 50 정도.
야, 몰라 했다 그냥
안 갈게. 아무도
침착하면서.
A 밀 생각해봐.
나온다. 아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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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아래 개구 아래.
오케이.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개구 땄다, 개구 땄다, 헛사 개구 땄다, 헛사 개구 땄다.
개구 탔어 개구 탔어. 아 다시 개구야 다시.
응가 없어. 개구 응가 없어.
에이 섰다, 에이 섰다, 에이 섰다, 에이
A 설 때 A 설 때.
개구 응계 없어.
섰다, 에이 섰다, 에이 섰다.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낙하 없어. 물라카 없어. 물라카 없어. 물라카, 물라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네.
김정진, 김두리가 이거는 좀 해줘야 되거든요.
네.
이원상을 잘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이원상 선수가
아, A 설 때 그냥 붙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김두리가 그 리딩은 했어요. 그러니까 이원상을 빨리 잡아야 희망이 있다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이원상이 지금 일단 안전하게 지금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못 뚫었고요.
네. 네.
아, 이렇게 되면 끝내겠네요. 이거 김정진 선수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예, 많이 없어요. 곡동현이 추가 킬 혼자 남았습니다.
맞아요.
로리 안정훈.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쉽지 않은데 아, 위치까지 걸렸어요.
아, 이거 시간도 없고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네.
네, 거의 없어요.
아, 곡동현 마무리.
아, 네.
백업 다운, 백업 다운, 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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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데몬, 데몬 다운, 데몬 다운, 삐하나, 삐하나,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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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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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적배나카 적배나카 적배나카
삐고 있어, 삐고
깨봐, 깨봐.
울센 적배나카 울센 적배나카 적배나카
있어. 야, 삐, 삐, 구석, 구석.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적배나카 에 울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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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 울센 댐 울센 댐 울센 댐 나이스.
사려, 사려. 운전이래. 야, 삐롱 보고 있어. 나이스.
네.
나이스.
저 위치가 지금 최은영 선수가 지금 혼자, 아, 여기 있네요. 김정진 선수가 있어요. 다행히도.
오, 뭐야?
부스팅으로 잡은 것 같아요. 이야, 아니 방금 뭐예요?
우와, 곡순아, 곡순아.
나영이 또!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아니, 곡순아가 이거 다 했어요.
네. 와, 이거는 야, 이거 모르겠는데요?
와, 이거 이렇게 되면 모르겠는데요?
물 타이밍이다.
쌍문 클, 쌍문 클, 삐조심. 나 시계만 본다 이거. 쌍문 안 볼게. 시계 다운.
나 A 갈게.
야, 필 있어.
쌍문 안 보여, 쌍문 안 보여, 쌍문 안 보여.
원문 보고 있어. 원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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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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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문들.
왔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원문 하나 더.
안전필 안전필 나이스. 예, 이게 채용이 채용이야.
이제 원문, 라스트 원문.
나이스.
아, 김두리도 확실히 네, 판단 좋네요. 이게 게임이 지금 움직임이 많지 않지만 지형지물에 대한 주도권 싸움이 엄청 치열하거든요.
맞아요. 네. 이거 A 설 때 무조건 있을 거라 생각할 건데, 와, 곡동현.
곡동현 저 무빙도 무빙인데 잘 끌었고.
야, 이거 그냥 빨리 밀어야 돼, 밀어야 되는데, 아, 이거 기차놀이, 기차놀이! 어서 오세요! 하하!
아, 곡동현.
이게 원문이 좁다 보니까 기차놀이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곡동현 4kill. 아, 나다. 네, 나다.
아, 네.
곡동현이다. 네.
나 머리폭 하나 깎게. 머리폭 안 맞았어.
삐조심.
쇼답 안 보여. 나 3mm 들어간다.
이거 B보도 모르고 쇼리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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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가자.
에이, 나머지 B야, 나머지 B야. A 없어, A 없어, A 없어.
알았어, 알았어. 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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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2층, 2층, 2층에
네.
나머지 B야, 나머지 B야.
삐꾸. 2층에
1층, 1층, 1층.
B가 왔어, B가 왔어, B가.
아웃코스, 아웃코스 하나 있어. 아웃코스 하나.
김두리, 김두리, 김두리.
아웃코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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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다필 둘다필
아웃코스에 하나 몰라, 하나 몰라, 하나, 하나 몰라.
아웃코스,
둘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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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다필
알았어, 알았어.
이기 잡아봐. 하나 몰라. A 오빠 몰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A 오빠 몰라.
나 애면 보는 중.
이기 오빠 몰라. A 오빠 몰라.
그래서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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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야, 2층, 2층.
뛰었다, 뛰었다. 앞창.
나 총괄.
10초 B만 막아 B만.
P100이야 P100
18초.
앞창, 앞창.
P100인데 P100인데 P100인데
앞창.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P100인데 P100이야.
총아봐. 이기, 이기, 이기. 너한테 갔어, 너한테 갔어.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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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기다려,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한 대도, 한 대도.
나왔어.
와봐, 와봐.
나 다운 중.
나이스.
이거는 곡동현 선수가 빨리 누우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걸 반대로 레드 입장으로 얘기하면 김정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쇼딘. 네, 쇼딘에서 지금 요거 중요합니다.
네.
김정진.
맞아요, 맞아요. 김정진이 일단 폭 던져서 어그로 끌어줬는데 곡동현이 문제는 잡았어요.
오, 야!
아, 야, 이거 너무 잘 막았어요.
네.
예, 너무 잘 막았어요. 이거 끝난 건 아닌데 지금 일단 왜냐 좋은 포지션은 블루가 다 가져갔거든요.
맞아요.
김정진이 합류했고, 이거는 개인기인데요. 개인기인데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네.
어쨌든. 네.
개인기로 해줘야죠. 아, 이거 이제
나 걸렸어.
그럼 열었다면 조심해.
정면 뱅, 정면 뱅. 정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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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쇼딘 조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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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바닥 몰라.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쇼딘 필.
아니야,
머리 머리 안 봐.
머리 보고 있어. 머리 보고 있어.
저 어디 가요? 저 어디 가요?
달방 기다려. 달방 기다려. 달방 먹고 거기서 기다려.
네, 네, 여기 있을게요.
나 머리만 보는.
슈리커 머리 조심. 슈리커
격자 보는 중, 격자 오는 거 보는 중.
삐꾸 삐꾸 들어왔다 들어왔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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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나 몰라 몰라. 나 개캐.
난간 낙하에 난간 낙하에 비례야.
난간 낙하에 비례.
격자 스나.
격자 스나에 삐꾸야.
스나에.
나 원상 싸움 보자.
안 보여, 안 보여.
아 뭐야, 이긴가 2.5 이긴가 2.5 아니야.
야, 2.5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나 삐꾸 보는 중.
나 2층 볼게, 2층 볼게, 2층 볼게.
격자였던.
2층 볼게.
나 삐꾸 보는 중.
2층 안 보여, 2층 안 보여, 2층 안 보여.
2층에서 안 왔었어. 삐꾸는 조심해. 2층 안 보였었어.
야, 나 2층 와리로 지를게 그냥. 안 보여. 이거 A 먹힌 거 몰라.
같이.
와리 지른다고?
동현아 A 같아 근데.
동현이 안 맞게.
어, A 간다.
A A. 나 기억자야. B입구 사운드 안 들려.
나 A 가는 중.
28초.
설대 클리어 간다.
나 기억자야. 좀만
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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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한다 설한다. 와봐.
천천히. 어, 가고 있다. 좀 멀어 홀이야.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 네. 안정훈 선수 입장에서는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
네, 0킬로 마무리한다는 건 조금.
이거 김두리 이거 크게 몰라요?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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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하면
이야, 김두리! 어! 아하! 이거 그런데 그렇죠.
아, 네, 이게 네, 그리고 김정진 동 판단은 맞고 곡동현도 아웃코스로 잘 나가줬어요.
예, 잘 돌았어. 빨리 돌았어요. 네.
거기서 머뭇거리고 내가 잡겠다 생각하고 머뭇거렸으면은 이거 김두리한테 사고 당할 뻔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도 희망적인 건 김정진 선수에게 수류탄 있고 라이플이다. 네, A 설치만 되면 해볼만 하고요.
맞습니다.
오! 와, 근데 곡동현이 배짱이 좋은데요?
아, 곡동현은 원래 좋아요.
네,
네.